진안 장날 5일장 풍경입니다. 여기도 우리 어머님들이 맛있는 나물들과 또 채소를 가져오셨네요. 아, 고구마순 싱싱하고 좋네요. 튼튼한 고구마순도 있고 담배상추 요거 그냥 된장 넣고 그냥 밥 이렇게 싸서 먹으면 아주 그냥 꿀맛입니다. 아삭아삭 담배상추. 와, 여기 오도개가 있네요. 오도개. 예, 이제 사투리로 이제 진안사투리로 오도개인데 오디. 아유, 꿀맛입니다. 특히 당뇨병, 성인병, 고혈압에 좋습니다. 아주 몸에 좋은, 면역력에도 좋고 좋습니다. 이 오디. 이거 얼마 이렇게 갖고 보니? 10,000원? 10,000원씩. 야, 따. 이거 딸라면 진짜 힘든데. 근데 저희 어렸을 때 이거 진짜 배고플 때 그때는 과자도 없고 요거 그냥 따서 나무에 올라가서 따서 먹고 그래서 막 입이 그냥 시커매질 때까지 따먹고 그랬는데, 아, 좋습니다. 이 오도개 여러분 진안장 나오시면은 예, 10,000원에 저렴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많이 파시고 어머니. 옆에도 열무, 담배상추, 취나물도 있고요.
예, 그냥
또 고사리 이렇게 말려갖고 오시네. 고사리 말린 거, 토란대 말린 거, 또 이게 우슬 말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추장, 된장 집에서 한 것도 있고, 또 들기름, 참기름 직접 우리 어머님이 짜오신 거네요. 와, 이거 그거 아니에요?
예, 호박잎이.
벌써 호박잎이 나왔네, 어머니. 야, 요거 삶아갖고 그냥 양념간장에다 들기름 넣고 밥 넣고 그냥.
예. 여기까지 연한 거 뜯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는 거야. 요거 싸 먹으면 아주 쪄서 그냥 죽입니다. 예, 호박잎순 요거 쪄가지고 양념간장에다 먹으면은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아, 요렇게 갖고 어머니 얼마씩이요?
2,000원이요.
너무 안 싸?
아, 싸게 팔아.
아, 막 비싸게 팔아.
비싸게 누가 사가니.
2,000원. 야, 2,000원 요 귀한 것이 한 봉투에 2,000원이랍니다.
저는
야, 호박잎 2,000원.
순이라 연이야.
아, 좋습니다. 정말 귀한 거네요. 하여튼 어머님 많이 파시고요. 아, 여기도. 아, 저기 캐왔네, 어머니가. 꼬들빼기? 아, 딱 꼬들빼기 이거 정말 몸에 좋고, 예, 입맛 돋구는데 최고입니다. 꼬들빼기. 진안 고랭지 꼬들빼기. 상추, 고사리 삶은 것도 있고요. 말린 것도 있고. 아, 좋습니다. 하여튼 다 파셔요, 어머니. 예.
아, 또 여기도 머위대 삶은 거 있고요.
크고 작은 없어.
또 부추, 상추, 고사리 말린 거.
근데 잘라갖고 깨갖고 근데 이거 띄어갖고 줘.
아따, 햇마늘, 열무 많습니다.
바구니에다 넣어줘.
진안 장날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이렇게 싱싱하고 맛있는 나물들과 채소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머님들 많이 파시고요. 예, 건강하십시오. 야, 여기도 취나물 있네, 어머니. 취나물도 있고요.
옛날에 이게 씨앗똥이에요, 씨앗똥.
이게 치아똥 어머니. 민들레 이게, 예, 왕꼬들빼기인가 이게 치아똥.
씨앗똥 알아요? <laughs> 씨앗똥. 지방 상추까지 했더니 상추 먹기, 상추 맛이나 똑같아.
예, 맞아, 이게 쌉싸름하면서도, 예, 쌉싸름하면서도 이게 아주 그냥 간에 좋고 좋습니다.
상추 뺀 놈 쫑쫑 썰어서 할머니들이 갈고 먹어. 아, 이렇게.
취나물, 부추랑 또 호박잎 아주 좋습니다. 많이 파시고 어머니. 또 이쪽에도, 야, 여긴 또 두릅이 폈는데 요것도 아주 좋습니다. 요건 이제 적 부쳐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두릅, 또 메밀나물, 고수, 부추, 미나리도 있네요. 돌미나리. 아, 오늘 푸짐한 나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얼갈이 배추, 열무, 아, 좋습니다. 열무. 열무도 아주 좋네요.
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잘 지냈어요? <laughs> 아이고, 수박 많이 심었어?
혈압약 타러 왔다니 혈압약.
아따, 여긴 또 완두콩.
왜 여기서 다 싸먹어? 지난서 타지 그럼 어디 타던지.
완두콩. 아, 하고 수박을 또 그거 다 심었어?
13,000 주시면.
아이고, 어마어마하구만 또. 그러니까 뭐 맨날 바쁘지, 하는 일 없이 바쁘지.
요새는 뭐예요?
하여튼
유튜브나 찍으러 댕기고 뭐 한강 하죠.
아이고, 아니 나도 고추 전국 다 다니지.
무주까지 댕기면서 찍더만.
이제 나도 고추 한 4,000개 정도 심고, 또 뭐지 옥수수 7,000개 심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조금씩 조금씩.
그래요? 많이 심었네. 어허이. 그럼 편하지, 그럼.
아, 그리고 언제 한번 놀러 갈게요. 예, 예.
아이고.
야, 따 여기 완두콩이 좋습니다. 완두콩 이거 밥에다 넣고 그냥 먹으면은 반찬 없어도 맛있습니다. 반찬 없어도. 아따 어머니 이거 앵두 따왔네요. 이야, 이게 진짜 달콤하고 새콤하고 정말 맛있는 앵두입니다. 앵두. 마늘종도 따오시고 매실도 어머니 이렇게 따오셨네. 매실. 야, 이거 매실도 이렇게 효소 담궈서 또 뜨거운 물에 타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완두콩. 아따 오늘 완두콩. 어머니도 그냥 저기서 완두콩 다 까고 있네. 상추, 애기상추, 또 깻잎도 이렇게 가져오셨고요. 이거 보리수예요?
예.
아, 보리수가 지금 이거 나왔어? 이야, 이건 왕보리수. 아, 보리수. 요것도 진짜 맛있습니다. 또 뒤에는 앵두네. 앵두. 아, 진안산골 고랭지 앵두입니다. 보리수. 보리수는 이거 얼마요? 아, 따 싸네. 5,000원이면 쌉니다. 5,000원. 이 많은 것이 5,000원. 이건 이제 개복숭아네요. 이야, 개복숭아. 이게 진짜로 몸에 좋습니다. 예, 가래 기침에도 좋고 폐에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개복숭아 그냥 다 진짜 많이 따오셨네요. 또 여기는 메주도 직접 집에서 띄운 메주. 아따 이거 된장 또 좋고 간장도 좋습니다. 이것은 저긴가요? 그 둥글레인가요? 둥글레가 이렇게 크네. 아, 이거 물 끓여 먹는 둥글레인데 그냥 뭐 엄청 큽니다 이게. 야, 약이 되는 둥글레. 아유, 잘 지냈어요?
아, 뭐해요 지금?
잘 지냈어 어머니?
응.
얼갈이 배추도 있고 열무도 있고. 아.
아, 사갖고 가시오.
<laughs> 또 여기는 도토리묵. 도토리묵, 예, 진안산골 도토리묵.
너무 많지.
고사리도 있고요. 또 취나물도 있고 많습니다. 아따 여기는 또 실가루 이렇게 우거지 배추하고 무청으로 만든 시래기도 있고요. 예, 고사리 말린 거, 또 진한 고추도 있고. 안녕하세요. 아따 여기 좋네. 자, 여기 메밀나물이 이렇게 한 단에 그냥 3,000원인데 엄청 싸네요. 메밀나물. 또 상추, 아따, 상추가 그냥 배추만 하네요.
상추. 예. 배추만 해요.
예, 아따. 이건 적상추요?
예.
예, 이쪽 건 적상추고 이건 아삭상추.
이건 아삭상추. 예.
야, 이거 그냥 저 밥 싸가지고 입이 찢어지도록 그냥 입에 쳐 넣어서 먹으면 맛있는데. 아따. 또 여기 열무, 열무도 좋네요. 열무. 아. 아침에 개왔는가 봐. 그냥 싱싱하네요. 열무. 아따, 열무. 진안 고랭지 배추는 배추, 상추, 열무, 또 그냥 뭐 메밀나물 다 진안 것은 맛있습니다. 평지에서 자란 것이 아니라 산골에서 자란 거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쑥갓도 있고요. 아욱도 있네, 아욱. 또 마늘도 이렇게 햇마늘 그냥 다 까셨네요.
예.
하여튼 어머님 많이 파시고요. 아따, 좋은 물건들 많이 가지고 나오셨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많이 파십시오. 예, 여기도 배추, 쑥갓, 대파 많습니다.